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 And guess you're trying to stay strong and fake a smile.
공주 농업기술센터에서 진행되고 있는 미래농업 아카데미가 벌써 삼 회차를 맞이했는데요. 오늘은 미래농업 아카데미의 학우님들을 위해서 농업전시관에서 특별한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다고 하네요. 과연 어떤 프로그램일까요? 본격적인 수업에 앞서 몸을 풀어주기 위해서 요가 프로그램을 진행했는데요. 오늘 처음 인사드리는 김국희 강사님과 즐거운 요가를 진행해 봤는데요. 너무 긴장이 풀려서 그런지 주무시는 분도 계시네요. 어, 주무시면 안 돼요. <laughs> 처음 하는 동작이지만 아주 잘 따라와 주시는 미래농업 아카데미 학우님들. 오늘 첫 요가 수업은 어땠을까요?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그냥 좋은 것 같아요.
난 요가라는 걸 처음 봤어.
어.
처음 해봤어. 그래서 내가 이 수업을 바쁜 중에도 이거를 받으려고 일부러.
요가 수업 해보시니까 좀 어땠어요?
아, 너무 몸이 가벼워지고 좋아요.
아, 가벼워져요?
네, 저 건강하게 오래 살으려고 하는데.
<laughs>
감사해요. 진짜 여기 아프고 여기 수술했는데 너무 열심히 해주셔서 저 감동받았잖아요. 중간중간 어우 내 다리 처음 만져보네. 어, 내 다리 너무 좋아하네. 이런 리액션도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정말 몸하고 친해질 수 있는 시간 제가 만들어드리고 싶어요. 우리 이십 차이거든요. 매주 나오셔서 열심히 하셔서 정말 몸과 친해져서 행복한 그런 날을 만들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열심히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상큼 하대목장에서 수제 블루베리 요거트를 찬조해 주셨고요. 배, 그리고 스타벅스 커피, 그리고 던킨도너츠까지 하나하나가 모여서 정말 많은 음식이 준비되었었는데요. 음식도 혼자 먹으면 맛이 없잖아요. 이렇게 모여서 먹으니까 훨씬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드디어 시작된 미래농업 아카데미 삼 회차 교육 시간입니다. 오늘은 최윤석 팀장님께서 공주 농부티비에 대해서 설명해 주셨어요. 구독 아직 안 하셨다고요? 구독 좀 해주시고요. 유월 칠일에는 김제 스마트팜 혁신밸리를 현장 견학할 예정이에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두 번째 시간으로는 윤관용 강사님께서 드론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셨어요. 이 드론을 가지고 농가에서 촬영도 해드릴 거니까 기대해 주세요.
생각보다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아, 뭐지? 검색해도 뭐 상관없어요.
시골 농사 짓는 사람들한테는 굉장히 유익하고 교육생들도 굉장히 열심히 하니까 참 기분이 좋았어요.
이 세상에 열정 없이 이루어진 위대한 것은 없다. 독일의 철학자가 한 말인데요. 여러분들의 열정을 응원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